경주시가 출자 출연한 네 개 기관에 대한 경영평가 결과 지난해보다 다소 개선된 걸로 나타났습니다. 경주시는 성과를 낸 기관에 대해선 사업비 등 확실한 인센티브를 지원하고 부진 기관에 대해선 강도 높은 자구책을 통한 지속적인 점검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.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.
경주시가 한국경제기획연구원에 의뢰해 출자 출연기관 네 곳에 대한 경영실적을 평가했습니다. 평가 결과 경주문화재단이 가등급을 받아 삼 년간 일 위를 차지했고 신라문화유산연구원이 한 등급 상승한 가등급, 경주화백컨벤션센터는 나등급, 경주스마트미디어센터는 다등급을 유지했습니다. 올해 평가에선 이에스지 경영과 직원 역량 제고, 이해충돌 방지와 재난안전 예산관리 항목이 신설됐습니다. 특히 경영성과 등 재무적인 결과와 함께 사회적 역할과 책임 등 비재무적 경영계획 추진이 전체적인 평가에 영향을 줬습니다.
이에스지 경영을 많이 준비하신 기관들이 많아요. 그리고 어, 이 지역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시려고 많이, 요즘 보통 보면 어, 책임 경영 때문에 재무적 경영을 많이 추구하는 반면 이렇게 비재무적 경영을 많이 하신 기관에 조금 더 가점을 줬다고 생각됩니다.
올해 평가에선 인사의 공정성 제고와 전문 연구진 확대, 공정한 직원 평가 기준 마련과 새로운 경영지표 수립 등 기관별 개선 방향도 제시됐습니다. 경주시는 경영실적 평가 결과를 토대로 확실한 인센티브를 차등 지원하고 강도 높은 자구책 마련 등 경영 개선 계획을 주문했습니다.
성과상여금뿐만 아니고 사업비에 있어서도 확실한 인센티브를 부여를 할 거고, 어, 그리고 부진기관에 대해서는 어, 자구책을 요구를 해서 어, 그게 지켜지는지를 지속적으로 점검을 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한편 경주시는 내년부터 유형별 세부 평가 지표를 변경하고 출자 출연 기관의 특성을 살릴 수 있는 새로운 지표를 개발해 평가에 반영하기로 했습니다. MBC NEWS 임재욱입니다.